자, 간단해요. 문제가 되게. 자, 이런 거예요. 문제가 되게 간단하죠? 근데 이게 원래 처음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 간단한 거를 풀기가 좀 어려워요. 그러니까 풀기가 어렵다기보다 이 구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이게 첫 번째 숫자가 n이래요. 제가 한 5라고 줘보겠습니다. 두 번째 숫자가 x래요. 8 정도로 줘볼게요. 근데 아무튼 여기 숫자가 n개만큼 나온대요. 뭐 4, 5, 7, 9, 11. 정렬이 좀 안 된 상태로 줘볼까요? 78? 3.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숫자 5개 나왔죠? 그러니까 얘를 천천히 여기부터 순회하면서 얘가 8보다 x보다 작은지 체크하래요. 작으면 얘네를 순서대로 출력하라고 하네요. 한 칸씩 띄어서. 얘는 출력이 뭘까요? 4, 5, 78은 안 되죠? 3, 78이에요. 이거 78. 네. 헷갈릴 수 있으니까 26 정도로 고쳐볼게요. <clears throat> 이러면 이게 정답이겠죠? 이렇게 되면 돼요. 그러면 일단 풀어볼게요. IntelliJ로 가서 어제 풀던 그 연습장을 꺼내서 해볼게요. 알고리즘. 제가 여기다 뭐 저장하려는 게 아니라 연습장처럼 그냥 쓰려고. 자, 이렇게 하겠습니다. 다 지우고 이제 저거 남겨둘게요. import java.util.list랑 일단 array list를 좀 불러올게요. 일단 여기다 int n을 하나 받을게요. 첫 번째 숫자가 n이라 했죠? next int로 받을게요. 근데 이거 스캐너가 속도가 느려요. 그래서 입력이 많이 되는 거는 못 쓰거든요. 근데 일단은 이걸로 쓸게요. 스캐너가 BufferedReader보다 속도가 느려서 나중에 어차피 입력은 다 BufferedReader로 받아야 됩니다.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 쓰겠습니다. sc.next int 라고 하면 <coughs> 입력 받는 속도가 느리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list integer 타입의 number list라는 걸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얘는 new array list라고 하나 만들겠습니다. 그러고 입력을 좀 받을게요. int i는 0부터 n개만큼 들어온다 했죠? n개만큼 들어오는데 num list에 add 해주면 되겠죠? s.next int를 이렇게 해주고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. 진짜 입력 제대로 됐나?
n번만큼 반복을 하고 num print s out으로 뭐야, num list에 왜 이래, num list에 get i 번째를 불러오는 이렇게 해볼게요. 이렇게 하면 실행을 하면 네, 복사를 해서 넣으면 잠깐 왜 이래, 네, 다시 원하는 대로 쭈룩 나오죠, array list가. 그죠? 1, 10, 4 지금 저희가 넣은 순서대로 쫙 나오잖아요. 그렇죠 여러분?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. 똑같이 integer, int 배열로 answer list라는 걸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얘는 똑같이 그냥 만들게요. 그리고 여기다 이제 이거 할 필요 없죠? 뭐 하면 돼요? 만약에 x보다 작다면 이 num list에 get i를 한 게 작다면 뭐예요? 조건에 부합하는 거죠? answer list에 추가해주면 되겠죠? num list에 i를 점 get i를 한 애를 추가해주면 되겠죠? 그리고 뭐 하면 돼요 이제? 출력 다 하면 되죠? i는 0부터 어디까지? answer list의 사이즈 전까지 하면 되죠? 사이즈 함수로 받고 그리고 i plus plus 하면서 뭐 하면 돼요? print s out이 아니라 sf로 <coughs> 잠깐만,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? 퍼센트 d. 네, answer list에 get i를 한 애를 가져오면 되겠죠? 네, 이렇게 하면 되나요? 해볼까요? 되나? 1423 맞나요? 1423? 이거 어디 갔어? 아, 네, 1423 맞는 것 같아요. 제출 좀 해보겠습니다. 이 파이썬으로 풀면 입출력을 좀 쉽게 풀 수 있어요. 여러분, 파이썬이 마음에 든다. 파이썬 그냥 제가 알려드렸던 그 사이트 있죠? 거기서 파이썬 기초 듣고 풀어보세요. 파이썬으로 하면 이렇게 쉽게 좀 받을 수 있어요. 이 리스트 같은 거. 되게 코드가 짧죠? 이게 마음에 들면 이렇게 푸세요. 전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풀어요. 난 자바로 도저히 못 풀겠다. 이걸로 하셔도 됩니다. <coughs> 근데 자바로 stream을 쓰면 코드가 짧아지긴 하는데 <coughs> 그거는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일단 얘를 갖다가 해볼게요. 이거 되나? 이거 입력 속도가 느려서 에러 날 수도 있어요.
시간 초과가 뜰 수도 있거든요. 안 뜨네. 얘는 그러니까 이게 시간 초과가 뜨면 이 알고리즘 자체 문제일 수도 있는데 이게 막 입력이 100만 개 들어온다 그런 거는 좀 시간 초과가 입력 받는 데만도 스캐너 쓰면 시간 초과 뜰 수 있거든요. 그런 걸 잘 생각해가면서 풀어야 돼요. 그래서 어지간하면 그냥 buffered reader로 하는 게 낫습니다. 뭐 될 것 같은데 좀 느리네. 느리네요. 테스트 케이스가 많은가 봐요. 일단 네, 맞았네요. 시간 차이가 많이 나죠? 이게 스캐너로 받아서 그래요. <clears throat> 아무튼 제가 이거 설명 한번 더 해드릴게요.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까. 일단 입력을 받기 위해서 n, x 그리고 이 숫자 리스트를 이렇게 쭉 받은 거예요. 그죠? 얘네를 쭈르륵 받은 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뭐예요? 얘네 가지고 이제 새 배열을 만들 거예요. 이 정답 배열을 만든 거예요. 여기서 그럼 뭐 하면 돼요? 일단 여기까지 다 입력 받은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이 n개만큼 숫자가 들어온다 했으니까 n번 반복하는 반복문에서 int로 들어온 애들을 number list에 쭈르륵 넣어준 거잖아요. 그 다음 이제 여기서 뭐예요? answer list라는 데에다가 정답을 집어넣어야죠. 근데 걔네가 그 number list를 전부 순회하면서 뭐예요? x보다 작은 애들만 골라서 다 집어넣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걔네를 싹 출력해 준 겁니다. 이제 형식에 맞게 그냥 출력해 준 거예요. 그죠? 별로 어렵지 않죠? 그러니까 이게 되게 코드를 보면 보고 설명을 들으면 엄청 쉬운데 떠올리기가 힘들어요. 근데 이렇게 몇 번 해보면 별로 안 어려워요, 떠올리기가. 네, 여기까지 일단 강의를 찍어볼게요.